난방비 폭탄 걱정 많으시죠? 오늘 이천이십오 년 난방비 절약 다섯 가지 비밀을 통해 여러분의 돈이 어디서 새는지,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사람 사는 이야기에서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. 난방비 절약 첫걸음은 우리 집 열 도둑 잡기입니다. 창문과 문틈으로 새는 열을 뽁뽁이 문풍지로 막고 방한 커튼, 러그로 체감 온도를 높여 이에서 삼 도 절약하세요. 보일러 사용법도 중요하죠. 팔 시간 이내 외출 시엔 끄지 말고 외출 모드를 집 구조에 맞춰 실내 온돌 모드를 선택하고 온수 온도는 중으로 설정해 효율을 높이세요. 나라에서 주는 돈 놓치지 마세요. 에너지 바우처로 최대 칠십만 원대 지원받고 노후 보일러라면 친환경 보일러 교체 지원금도 꼭 챙겨 현명하게 투자하세요. 이제는 개인 난방 시대. 미니 히터, 온수 매트 등 스마트 가전으로 내가 있는 곳만 효율적으로 데우세요. 가습기를 함께 사용하며 난방 효율을 이십 퍼센트 높일 수 있습니다. 작은 생활 습관이 큰 절약으로 이어집니다. 내복 착용으로 체감 온도 삼 도 올리고 안 쓰는 방 밸브는 살짝 잠가두세요. 보일러 예약 기능 활용은 필수. 오늘 난방비 절약 다섯 가지 비법 꼭 기억하세요. 작은 실천이 큰 절약으로 돌아올 겁니다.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 만나세요.